마포농수산물시장, 서울 마포구에 숨겨진 보물 같은 곳. 여기 완전 꿀팁 보따리라고요. 싱싱한 해산물을 저렴하게 득템할 기회. 마포구민이라면 무조건 즐겨찾기 해야 할 곳이죠. 월드컵 경기장역 1번 출구에서 엄청 가깝고 주차도 편리하다는 사실. 싱싱한 해산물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특히 해병대 출신 사장님의 넉살 좋은 인심이 가득한 태평양 수산에서 대광어회를 구매하면 멍게, 해삼 등의 해산물 서비스는 기본. 온누리 상품권으로 결제하면 더욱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건 이제 누구나 아는 비밀 아닌 꿀팁. 꽃게, 대게 시세는 변동이 잦으니 방문 전에 시세를 확인하는 센스. 주차 요금은 최초 30분에 1,000원, 이후 10분마다 500원씩 추가되지만 구매 금액에 따라 주차 할인 혜택이 팍팍. 마포농수산물시장, 고민 말고 오늘 저녁 바로 고고.